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상을 밝히는 희망의 등대 김난주TV입니다. <laughs> 풀 많이 자랐네. 제가 이제 학교 개학을 하고 텃밭이 궁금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. 쉬는 시간이 짧은데 종치면 바로 들어가야 합니다. 와, 텃밭 그동안 누가 관리를 해줬을까요? 에헤, 질경이 봐라. 질경이가 쫙 깔렸네. 어머나, 데크가 있어서 다행이다. 어머, 풀 봐라. 토마토. 아이고래, 아무도 풀을 못 매줬네. 이건 누가 매주나? 아이고. <laughs> 얘네들이 더운 여름에. 어머, 딸기는 잘 퍼지고 있다. 딸기는 아주 잘 퍼지고 있습니다. 자리를 잡아서요. 근데 이 사이로 달개장풀이며 많은 풀들이 자라고 있어요. 방울토마토는 그냥 여기서 열린 채로 열과가 됐네요. 다 터져버렸어요. 마가목. 아, 마가목 열매가 빨갛게 익어야 되는데 이것도 약을 줘야 되나 보다. 검게 타들어가고 있네요. 표고버섯은 없습니다. 야, 옥수수가 누가 다 따먹었네. 없네, 없어. 삽도 그냥 이렇게 다 잘 있고. 와, 달개장풀 나비처럼 앉아있구나. 아유, 너무 예쁘다. 와, 무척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이야, 질경이 봐. 질경이가 이거 소변이 잘 안 나오는 분들에게 이걸 말려서 차로 끓여 먹으면 좋거든요. 종이 울리고 있습니다. 빨리 가야겠어요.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 당진중학교의 파란 하늘과 뭉게구름을 여러분에게 선사합니다.